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켓컬리, 쿠팡, 오아시스 이 세 가지 마켓 중에서 같은 식자재 중 어디가 가장 싼지 비교한 영상을 올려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콩나물인데요. 주부들이 흔하게 잘 사는 음식재료 중 한 개인데요. 쿠팡은 비교할 게 없이 가격이 너무 비싸서 제외됐고요. 오아시스와 마켓컬리는 가격이 똑같았습니다. 오히려 유기농이고 국내산인데도 마트에서 파는 일반 콩나물보다 싸게 사서 어, 저는 자주 이용해요. 마켓컬리와 오아시스 같은 유, 유기농이지만 지금 오아시스가 이십 퍼센트를 세일해서 오늘 기준 가장 싼 마켓은 오아시스입니다. 두 번째는 계란입니다. 유정란 난각번호 일 번 기준으로 비교했고요. 가격은 오아시스가 열 개 기준 삼천칠백 원이었고 논 지엠오 사료를 쓴다고 답변이 달렸었어요. 대신에 마켓컬리는 열 개 기준 칠천구백 원이었고요. 여긴 지엠오 사료를 먹지 않았고 역시 유정란 난각번호 일 번입니다. 하지만 가격은 훨씬 비싸요. 마지막으로 쿠팡은 찾기가 힘들었는데요. 거의 난각번호 이 번이 대부분이었고요. 어렵게 찾았는데 자연방사 난각번호 일 번 논 지엠오를 사용했고 열 개 기준 구천사백오십 원이었습니다. 사료를 어떤 걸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나오지가 않았는데 문의해보니 논 지엠오인 사료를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선 오아시스가 가장 저렴합니다. 세 번째는 요즘 많이들 드시는 블루베리인데요. 유기농이고 백 그램 기준으로 오아시스는 이십 퍼센트 할인 적용이 안 해도 사천구백 원이었고요. 쿠팡은 같은 기준 오천오백팔십 원, 마켓컬리는 오천육백 원. 그래서 오아시스가 가장 쌌습니다. 물론 당도와 신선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가격 기준으로만 조사해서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는 무항생제 대패 삼겹살입니다. 오아시스는 삼백 그램 기준 팔천이백 원, 마켓컬리는 구천사백 원, 쿠팡은 삼백 그램은 팔지 않았고요. 오백 그램 만 삼천백육십 원인데요. 백 그램당 이천육백삼십이 원이고 삼백 그램으로 계산했을 때 칠천팔백구십육 원이어서 쿠팡이 제일 쌌습니다. 다섯 번째는 여름에 가장 보양식으로 많이 먹는 삼계탕인데요. 생닭 팔백오십 그램 기준으로 마켓컬리 육천구백 원, 오아시스 오천팔백 원, 쿠팡 오늘 기준 칠천사백구십 원입니다. 마켓컬리나 오아시스는 가격 변동이 세일을 하지 않는 한 잘 바뀌지 않는데 쿠팡은 하루 이틀 사이에 일, 이천 원씩 오르기도 내려가기도 해서 잘 보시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계탕용 닭 팔백오십 그램 기준 가격도 오아시스가 가장 저렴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요즘 다이어트 식품으로 많이 드시는 면두부인데요. 유기농 제품은 어디에도 팔지 않았고 국내산 논 지엠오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한 개 기준 마켓컬리 삼천이백 원이었고요. 쿠팡은 한 개는 팔지 않고 세 개부터 팔아서 구천육백 원, 오아시스도 한 개 삼천이백 원이어서 가격은 다 똑같았습니다. 대신 오아시스나 마켓컬리는 적립금을 주니 쿠팡보다 더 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무입니다. 무는 일 킬로그램 미만이라고만 써있고요. 이건 유기농은 아니에요. 거의 팔백오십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미만인 것 같아요. 마켓컬리는 최저가 도전인데 이천백팔십 원, 쿠팡은 천삼백 원, 오아시스도 천삼백 원입니다. 쿠팡과 오아시스 가격이 가-, 똑같은데요. 적립금을 주니 오아시스가 가장 저렴합니다. 여덟 번째는 집에서 없어서는 안 될 대파입니다. 일 킬로그램 기준이고요. 씻지 않는 대파입니다. 먼저 마켓컬리는 최저가 도전이라고 돼 있는데 이천육백구십 원, 쿠팡은 천구백삼십 원, 오아시스는 일 킬로그램는 팔지 않아서 제외됐습니다. 그래서 쿠팡이 가장 저렴한 걸로 나왔습니다. 식자재를 엄청 사는 저로서는 대파는 쿠팡에서 가격 변동이 심하지 않는 걸로 봐서 쿠-, 쿠팡이 제일 싼 것 같아요. 여덟 번째는 다이어트 식품으로 많이 드시는 요거트 기준입니다. 유기농이고요. 그릭 요거트가 아닌 유기농 요거트는 상한 목장에서 나오는 제품만 본 것 같아요. 그람수는 똑같고요. 쿠팡은 이천칠백이십 원, 어, 역시 쿠팡에서 가격 변동이 잘 없었어요. 오아시스는 이천칠백 원이고요. 마켓컬리는 삼천사백 원으로, 어, 가장 비쌌어요. 그래서 지금은 오아시스와 쿠팡이 가장 저렴하게 팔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유기농 목초 우유입니다. 무항생제 우유도 많이들 드시는데요. 무항생제라도 어떤 사료를 먹느냐도 중요하기에 목초육 우유가 가장 도, 좋다고 생각하는 일 인인데요. 이것도 역시 유기농 목초육 기준이고요. 쿠팡은 칠백오십 밀리리터 두 개에 오천팔백 원입니다. 단점은 품절이 잘 되는 품목입니다. 그 다음은 마켓컬리 유기농 목초육 천 밀리리터 육천구백 원입니다. 오아시스는 구백 밀리리터 사천이백 원입니다. 유기농 목초 우유는 쿠팡이 가장 저렴합니다. 바로 품절될 때도 있지만 여유가 있을 때도 있으니 알람 울리면 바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비교 영상이었고요. 저는 이 세 곳을 가장 많이, 아주 많이 사는 주부라서 항상 비교하고 어떻게 더 좋은 성분인지 잘 따져서 사는데요. 그런데 마트에서 사려고 나가도 유기농인데 이 세 곳이 더 쌀 때가 많아서 마트에 가도 그냥 돌아올 때가 많았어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고요. 배추는 쿠팡이 더 쌌고 쪽파는 마트가 더 쌀 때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 정리해보니 오아시스가 가장 저렴한 품목들이 많았습니다. 대신 마켓컬리는 한 달에 사천오백 원을 내야 만 오천 원을 샀을 때 무료 배송이었고요. 사만 원을 사야 배송비가 공짜인 점, 오아시스는 따로 정액 배송비는 없지만 삼만 원 이상 사야 무료 배송인 점, 미만은 배송비를 내야 하고요. 쿠팡도 배달 정액비를 내고 만 오천 원을 사야 무료 배송이었습니다. 대신 쿠팡은 열두 시가 넘어서 사도 그 다음날 오후에 배송이 온다는 장점이 있었어요. 마켓컬리의 장점은 물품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세일할 때 엄청 싸다 사야겠다 하고 혹시 몰라서 비교해보니 쿠팡이 덜 쌀 때가 많았습니다. 야채나 고기보다 화장품, 요리 도구일 때가 음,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 곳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검색하셔서 더 싸게 구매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식자재 비교 영상은 댓글 남겨주시면 아는 한도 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운 날씨 건강하세요.